이 학령인구 감소로 재정난을 겪는 대학들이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위기에 대응하기 위한 구조 개선과 대학의 자립을 도울 지원책도 절실한 상황인데요. 내년부터는 정부 주도로 이루어졌던 평가가 폐지되고 대학의 구조조정 노력을 반영하는 방향으로 재편된다고 합니다. 대학 생태계를 바꾸는 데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 먼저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네, 새 대학 평가를 주관하는 한국사학진흥재단 대학경영진단원의 우남규 원장과 함께합니다. 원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내년부터는 이 기존의 정부 주도 평가에서 이 사학진흥재단의 재정 진단 결과로 이 평가 방식이 바뀝니다. 이 대학 입장에서 가장 달라지는 게 뭘까요?
그렇습니다. 예. 대학이 크게 느끼실 주요 변화는 재정진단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진단을 위한 별도의 보고서 작성이나 타 대학과의 출혈적 경쟁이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재정진단은 사립대학이 매년 의무적으로 제출해야 될 회계연도의 결산서와 정보공시 자료를 통해 실시되기 때문에 별도의 보고서 작성 등에 따른 추가적인 행정력이 소모되지 않습니다. 또한 절대평가 방식입니다. 따라서 각 대학별 재정 여건에 맞는 운영이 가능하다면 재정 건전 대학이 되는 방식이기에 타 대학과의 경쟁에서 비교 우위를 선점해야만 우수한 평가를 받는 구조가 아닙니다. 두 번째로는 모든 지표가 정량적으로 측정되어 판정되는 방식이기에 정성평가로 인해 평가 결과에 주관성이 개입될 여지를 원천적으로 차단하였습니다. 이로써 진단 절차의 객관성과 투명성을 확보하고 진단 결과의 수용도가 극대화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네, 지나친 압박감이 어느 정도는 줄어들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최근 이 등록금 동결과 학령인구 감소로 대학이 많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새로운 평가에서 이런 점도 좀 고려가 될까요?
네, 올해 진단에 앞서서 지난해 시범 진단을 실시하면서 진단 지표와 체계에 대한 공청회, 설명회 등을 통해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였습니다. 또한 대학 회계 및 재정 관련 전문가들로부터 전문적이고 객관적인 자문을 구했습니다. 그 결과 대학의 어려워지는 재정 현실을 고려해서 구조 개선을 위한 선제적 조치에 의한 대학의 재정 운영 결과를 반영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경영위기 대학에 대해서도 자발적 구조개선 이행계획을 마련해서 위원회의 승인을 구한다면 국가장학금과 학자금 대출에 대한 제재 조치가 1년 한시적으로 유예될 예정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선제적 구조개선 조치로 가령 명예퇴직으로 인한 인건비의 증가나 유휴재산의 매각대금에 따른 일시적 대학 재정으로의 유입이 있었다면 올해 재정 진단에서는 이를 대학에 유리하게 반영됩니다. 다음으로는 경영위기대학에 대한 회생기회를 확대 제공합니다. 저희가 재정진단 편람과 함께 배포해드린 자가진단 툴을 활용해서 자체 진단 결과 경영위기대학으로 구분된 대학은 자발적 구조개선 이행계획을 수립해서 사립대학 재정진단위원회의 승인을 얻을 경우 교육부는 국가장학금과 학자금 대출 제한을 2025학년도에 한해서 유예 조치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서 학생들의 피해는 최소화하고 대학의 구조 개선은 적극적으로 유도될 것이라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진단 지표 중에 예상 운영 손실에 대한 판단 기준을 최근 데이터 기반으로 현실화하였고 체불 임금에 대한 지표 정의를 구체화하여 재정진단의 정교함과 대학이 처한 어려운 현실을 반영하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네, 평가를 정교하게 바꾸기 위해서 노력하였다. 지난해 경영위기 대학이 모두 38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대학에는 장학금 지원도 끊기고 이 학생들이 학자금 대출을 받지 못하게 되니까 사정이 더 어려워졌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평가가 바뀌면 이 위기 대학의 숫자에도 좀 변화가 있을까요?
예, 학생 충원율에 따른 등록금 수입이 대학 재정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은 사립대학에서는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그런데 모든 분들이 알고 계신 바와 같이 학생은 줄어들고 있기에 대학 입장에서는 수입은 줄고 인건비와 같은 고정비와 연구학생 경비의 지속적인 증가로 인해서 사립대학의 재정에는 짙은 먹구름이 끼어있는 상황입니다. 이대로라면 경영위기 대학 수의 증가는 자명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지난해부터 시범진단을 통해서 대학이 재정진단을 충분히 준비하고 이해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에 따라서 올해 진단에 앞선 지난해에 각 대학에서는 자체적으로 재정 상태를 개선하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을 하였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앞선 답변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올해 재정진단 체계도 대학의 어려운 현실을 반영하여 지표별 산식과 판정 기준 등을 대학에 유리하게 개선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경영위기 대학의 수가 다소 좀 줄어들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전망이 사실인지는 5월 이후에 결산서를 받아 저희가 진단을 실시해봐야 정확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당장 이 내년 한 해 동안은 이 위기 대학에 일시적으로 회생 기회를 주기로 했습니다.
예.
근데 장기간 여건이 너무 어려웠는데 1년 만에 해결할 수 있겠느냐라는 지적도 나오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예, 네, 오늘날 대학의 경영위기, 즉 재정 악화의 주된 요인을 수입과 지출 측면에서 좀 살펴봤습니다. 수입 측면에서는 15년 이상 지속되는 등록금 동결, 저출산에 따른 학생 수의 감소로 학생 충원에 빨간불이 켜지면서 사립대학의 가장 큰 수입원인 등록금 수입이 지난 10년간 1조 2천억이 감소하였습니다. 반면 지출 측면에서 살펴보면 많은 대학들이 인건비를 동결하고 연봉제 도입 등의 자구노력에도 불구하고 고정비성 지출은 물가 상승률 때문에 자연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AI라든가 그리고 디지털 교육 등의 변화에 따른 교육 환경 구축과 사회와 산업의 변화에 따른 융복합 학문의 발달이 연구학생 경비의 증가로 이어졌는데요. 즉 수입은 줄고 지출은 증가하는 재정 상황이 10년 이상 장기화된 것입니다. 그런데 대학의 앞날에 놓인 여건도 결코 녹록지 않습니다. 2000년대 60만 명을 넘었던 학생 수는 향후 10년간 40만 명대에서 증감을 반복하다가 10년 후인 2035학년도부터 급격히 감소해서 2040년에는 현재보다 20만 명이 감소한 학력 인구 26만 명의 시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결국 대학 경영의 위기 요인들은 오랜 시간 계속되고 있고 멀지 않은 미래에는 더욱더 암담한 현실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야말로 벼랑 끝에 놓인 경영위기 대학은 단 1년 만의 유예나 단기적인 처방만으로 매년 실시되는 저희 재정진단과 앞으로 닥칠 위기를 근본적으로 타개하기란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지속적인 학생 충원과 교육혁신을 위한 대학의 전략적 관점의 경영 체계가 작동되어야 되고 이를 탄탄히 뒷받침할 재정의 안정을 위한 구조개선 방안의 마련과 실행이 필수적입니다. 이를 위해 저희 재단은 올해 대무상으로 사립대학의 구조개선 경영자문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예, 정부 기조는 이 살아남을 수 있는 대학은 살리되 이 부실 대학만큼은 과감하게 퇴출하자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이른바 이 한계 대학의 퇴로를 마련할 법안들이 별다른 진척이 없는 상황인데요. 과제가 있을까요?
예, 많은 대학 관계자분들이 모인 자리에 가면 오늘날 대한민국의 발전과 위상은 과거 교육의 힘이고 이 힘의 원천은 전체 대학의 80% 이상을 차지하는 사립대학의 역할이 주요했다는 말씀들을 하십니다. 저 역시 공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교육의 힘, 즉 국가 경쟁력의 근본은 교육 경쟁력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교육 경쟁력의 유지와 발전을 위해서는 고등교육 생태계의 안정이 급선무입니다. 이러한 필요성과 목적에 공감해서 지난 2년 전부터 국회에서는 총 4건의 사립대학 구조개선 지원을 위한 법률안이 여야 구분 없이 발의되었고 교육위에서 현재 법안을 심사 중에 있습니다. 이 법안의 취지는 벼랑 끝으로 내몰리는 수많은 경영위기 대학에 대해서 재정진단과 경영자문을 통해서 선제적인 구조개선을 유도해서 회생과 퇴로를 적시에 조치하자는 것이 주요 골자입니다. 또한 불가피하게 폐교를 결정한 대학에 대해서는 다양한 특례나 청산과 파산 지원 등의 체계적인 후속 조치를 통해서 고등교육 생태계를 안정적으로 유지 발전시키고자 함입니다. 지금 저희에게 앞으로 남겨진 가장 큰 과제이자 현재의 이슈입니다. 바로 이 법안의 제정입니다.
21대 국회의 임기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폐기 가능성도 있다는 것이 걱정입니다만 교육부와 함께 주요 이슈에 대한 적극적인 설명과 공감을 이끌어내서 조속히 법안이 제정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부디 고등교육 생태계에 과거에 외환위기로 겪었던 고통이 들이닥치지 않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네, 이 폐교대학 학생들의 어떤 학습권 보호도 중요한 과제일 텐데요. 준비하고 계시는 대책이 있을까요?
네, 현재 대학이 폐교되는 경우라도 법적으로 조치 가능한 것이 있습니다. 고등교육법 시행령 제29조에서는 폐교에 대한 학생의 특별 편입학을 실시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학업을 계속하길 희망하는 학생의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유사 전공이 있는 인근 대학으로 특별 편입학을 할 수 있는데요. 일부 학생의 경우에는 그러지 못합니다. 유사 전공을 찾기 어렵거나 또 편입학을 하려는 학과의 커리큘럼이 상이하거나 또한 인근 대학이라 할지라도 통학이 불가능한 이런 학생들의 경우의 사례가 특별 편입학을 할 수 없는 경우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저희 폐교대학 종합관리 전담기관인 재단은 학생의 특별 편입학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등록률을 높이고자 다양한 방안을 모색했는데요. 지난해 한국국제대부터는 사전에 교육부 그리고 편입학 참여대학, 재단이 공동 참여하는 입학처장협의회를 구성 운영했습니다. 학생과 학부모를 대상으로 현장 설명회도 개최했고 편입학 문의 학생들에 대한 개별 상담 등을 추진하였습니다. 그 결과 편입 희망 학생들 359명 중에서 347명이 등록해서 96.7%라는 높은 등록률을 확인했습니다. 현재도 추가적으로 특별 편입학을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등록 인원은 더욱 증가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 재단은 앞으로도 대학의 지속성장과 합리적이고 올바른 구조 개선으로 고등교육 생태계의 안정을 꾀하고 폐교로 인한 사회적 문제를 사전에 예방함으로써 사립대학이 그동안 국가 경쟁력에 이바지한 공로와 성과가 계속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우리 대학들이 위기 속에서도 더 질 높은 교육을 할 수 있도록 내실 있는 평가 제도를 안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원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